시원하다. 오늘 뭔가 사랑에 빠져야 될 것 같은 날인데. Immigration 줄이 너무 긴데? <gasps> 우와. 첫 여행부터 쉽지가 않네요. 아니, 여기 A라고 되어 있어서 제가 A로 계속 가고 있었거든요. 아니, 너무 웃긴 게 여기도 A로 되어 있고 여기도 A로 되어 있는 거야. 그럼 A로 간 사람 어디에 내려야 될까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 내리니까 또 A로 가는 게이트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지금 다시 train을 타고 일로 가고 있습니다. 아니, 다시 D로 왔는데 아무리 봐도 마드리드가 없는 게 말이 됩니까? 아, <laughs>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아니, 10시 45분 비행기라고. 없어. 마드리드가 없어. 짠. 비행기 안에서도 코딩을 하고 있는 코딩알려주는 누나입니다. 건물이 너무 예쁜데? 아, 이게 여행이지. 너무 예쁘잖아. 마드리드에서 그 유명하다던 솔광장을 왔는데 <laughs> 아니, 공사 중이 말이 되냐고. 완전 다 공사 중입니다. 가운데 뭐가 있는지 볼 수가 없어. 어떡하니. 왔는데 이렇게 공사 중이라니. 너무 슬프잖아요. 샵 왜 이렇게 이뻐? 그죠? 빵집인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. 우와, 빵이네. 너무 예쁘다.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아침 현재 시간 8시예요, 사실. 한 요 정도? 지금 체감상 한 새벽 6시 하늘이에요. 특이하다. 어쨌든 오늘 제가 갈 곳은 세고비아랑 톨레도라는 여기 마드리드 근교에 있는 여행지입니다. 투어를 신청을 했어요. 혼자 도대체 갈 엄두가 안 나가지고. 비둘기 안녕.
보다 괜찮습니다. 야경도 괜찮거든요. 그래서 엄청 커요. 예, 그래서 그만큼 바르셀로나에서도 투어에 큰 의미를 부여했었구나 알 수가 있는 거죠.
아, 추워, 추워, 추워. 콧물 날게. 콧물. 알카사르 성이 있습니다. 너무 멋있어. 와.
진짜. 날씨만 좋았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날씨가 안 좋네. 여러분들 날씨 좀 좋게 기도 좀 해봐. 와. <laughs> 손 봐, 할머니 손 됐어. 수녀님이 예전에 빵을 구워서 가난한 사람을 먹였다고 하는데 지금은 계속 빵은 굽는데 카페로 <laughs> 공급 납품을 한다고 합니다. 더 이상 그렇게 가난한 사람은 없죠. 저의 첫 식사입니다.
Very hot. Oh, sorry.
와우. 너무 예쁘다. 노을 살짝 지는 거 봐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지금 너무 완벽한 때 딱 온 것 같아. 여기 성당인데 뭐 하는 샵인지 모르겠으나 기발한 아이디어인 것 같아. <laughs> 아침에 7시 반에 일어나자마자 제 자체 조식. 오늘은 세비야로 넘어가는 일정인데 넘어가는 기차가 2시고요. 저는 그 전에 또 마드리드 뽕을 뽑아야지. 그래서 이것저것 제가 못 가본 어떤 유리공원인가? 큰 공원이 있거든요. 거기 가서 혼자 삽삭삽삭 놀아보고 그리고 세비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시간이 아까워. 잠은 죽어서 자는 거야, 알겠지? 아니, 기차역이 이렇게 이쁘게 있습니까? 너무 이쁘지 않나요? <laughs> 아니, 짐 보관해준다며. 짐 보관해준다며. <laughs> 아니, 숙소에서 짐 맡기면은 5유로를 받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아, 5유로도 너무 비싸지 않나? 진짜 7, 8천 원 하는 돈인데 짐 맡기는데 저는 한 4시간만 맡기면 되거든요. 그리고 숙소까지 다시 돌아와서 짐을 가지고 여기 가는 게 너무 싫은 거지. 그래가지고 쿨하게 "Oh no, I'm fine" 하고 이게 아토치역에 짐 맡겨주는 서비스가 있다 그래서 차라리 거기에다 맡기면은 같은 가격이어도 내가 픽업을 빨리 할 수 있으니까 좋겠다 해가지고 바로 그냥 아토치역으로 갔는데 짐 서비스를 안 한다는 거야. 언제 닫은 거야? 아니, 블로그 후기 <laughs> 누구야? 업데이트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그 무거운 짐을 들고 그럼 난 어디다 맡기지? 그랬더니 막 아무 호스텔이나 가서 맡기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무 호스텔? 그래가지고 호스텔 근처에 전화했는데 자기네는 이미 customer가 꽉 차서 서비스를 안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뭐 locker in city 하면서 락커만 전문적으로 하는 서비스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다행이다 하고 거기에 갔거든요. 갔는데 23달러를 내라는 거야. 아, 23유로, 달러 아니고 유로. <laughs> 23유로를 내라는 거야. 몸은 가볍지만 마음은 무거운 상태로 지금 공원을 가고 있습니다. 나가 쉽지 않네요. 도착해서 체크인 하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체크인 하는지를 안 알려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전화해서 어떻게 체크인 하냐고 하니까 전 뭐 번호를 알려주는데 아무리 그 번호 입력해도 안 들어가지는 거지. 그래서 사람을 보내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5분 기다리라 그랬는데 5분보다 예! 방에 체크인을 했습니다. 네, 혼자 있기에는 좀 큰 방이죠. 근데 사실 제가 이 방을 예약했을 때에 여기에 큰 창이 있다고 들어서 예약을 했는데 이 창이 <laughs> 복도로 나 있는 창이에요. 그래서 사람들이 들어오면은 다 보이는 창? 낚였쥬? 호텔이 용서되는 건 딱 하나입니다. 바로 뭐냐? 테라스에 이렇게 성당 view입니다. 너무 좋죠? 이렇게 세비야의 시내를 한 번에 바라볼 수 있는. Wow.
여기는 이렇게 오렌지 나무가 이렇게 많아? 가짜인 줄 알았는데 진짜야. <laughs> 무슨 데코레이션처럼 이렇게. 갑자기 뜬금없이 호텔인데 <gasps> 너무 멋있지 않아요? 근데 여기 호텔이라 되어 있거든요? 근데 지금 옆에 보이는 이게 세빌 대학입니다. 아, 이런 대학교에서 공부가 될까? 난 안 될 것 같아. 난 안 된다고. 이렇게 멋있어가지고 어떻게 공부를 해. 맨날 나가 놀지. 이 분위기, 이 vibe, 이 건물들, 현대 양식이 없는 이 건물들 너무 멋있어. 아, 여기서 진짜 사진 많이 찍고 싶은데 날 찍어줄 사람이 없어. 혼자 와가지고. 구독자 여러분들 빨리 와서 나 사진 좀 찍어줘. 시원하다. 아, 제가 유튜브에서 이 광장 영상을 진짜 많이 봤는데 와, 안 담기네, 실물이. 실물이 안 담겨. 아, 빛 왜 이렇게 번지는 거야? 좀 덜 번진다. 야, 오늘 정말 장난 아니고 뭔가 사랑에 빠지고 싶은 그런 날인데 여기 오신 분들 보면은 다 커플분들이세요. 혼자 온 사람 아직 못 봤어. <laughs> 가족으로 오거나 커플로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오늘 뭔가 사랑에 빠져야 될 것 같은 날인데 공원의 벤치마저도 이렇게 센스 있는 거 뭐야? 이게 벤치입니다, 여러분들. 와우, 한번 앉으러 가볼게. 지금 점심을 먹고 6시간이 지났거든요. 지금 상당히 배가 고픕니다. 근데 정말 배고픔도 잊게 하는, 잊진 않았지만 <laughs> 배고픔도 잊게 하는 그런 야경이라서 와, 진짜 여기는 내일도 오고 다음에도 오고 또 와야겠다. 여러분들, 세빌은 찐입니다. 하, 당장 여기서 살 수 있는 방법 없나 찾아본다. <laughs> 당장 디지털 노마드 가자. 내 카메라 왜 이렇게 꽂은 거야? 왜 담지를 못하니, 디테일을. 마음 아파. 아, 이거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